<clears thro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니키양님의 앱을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우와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니키님 그거 하고 설정을 눌러주시고 연출 화면 같은 경우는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저는 일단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하고 세부 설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 상이 제일 나은, 나은 것 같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네, <clears throat> 해둡니다. 일단은 시작은 이렇게 터치하시면은 이렇게 되고요. 또 이제 동전을 동전을 이렇게 움직이실 수도 있, 있습니다. 어? 제 손에 들어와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아무 이상 없죠? 자, 이렇게 움직이고 어, 사라졌다. 제 손에 이렇게 나타나게 나는 그런 마술입니다. 일단은 요 마술을 하실 때 해법을 하나 알려드리자면은 우아에 들어가서 일단 시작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자, 아무 이상 없지? 아무 이상 없지? 자, 동전을 넣을게. 이렇게 들어갔다 하고 손에 동전을 쥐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어, 지금 몇 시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상대가 휴대폰 있을 때 주머니에 넣거나 그런 걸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동전이 들어갔지? 어, 자, 만져봐 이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죠. 만, 어, 진짜 만져지네? 오, 신기하다 이러면서 자, 흑! 자, 이거 잘 빼야 돼. 흑! 어, 뺐다. 자, 내 손에 없지? 없지? 자, 내 다리 밑에서 나오게 돼. 이런 마술을 해줍니다. 내 주머니 속에서 나오게 돼. 뭐 이런 거를 아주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술을 다 한 뒤에, 자, 아무 이상 없지? 이렇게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아를 누른 상태에서 시작해서 쓸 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되는데, 이 부분 이렇게, 아, 이렇게 눌러 걸리는군요. 일단은 지우는 거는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제가 알아보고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빠이!